반갑습니다. 오로지다육의 오금입니다. 저희 오로지다육도 다음 주부터는 실시간 방송을 준비 중에 있는데요. 저도 이제 유튜브를 3개월 차 접어들었는데 또 이 변화가 또 실시간 방송으로 또 기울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도 또 그 실시간 방송을 따라가고자 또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또 많은 분들 응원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 92번입니다. 92번은 창흑장미금이고요. 또 기존에 보셨던 흑장미금이랑은 또 다른 아이죠. 창흑장미금 중에서도 또 최상급인 그런 아이고, 지금 수형이며 금발현이며 속립장에서 이 아이는 또 검은빛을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지금 위에서 보는 얼굴이고 사이즈는 얼굴 사이즈가 8.5 나와요. 8.5 얼굴 나오는 사이즈의 창흑장미금이고요. 오늘 92번 이 아이는 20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93번입니다. 93번은 원종 사과마리아 금이고요. 이 아이는 또 개체수가 많이 없고 또 귀한 종자 중에 하나인 아이인데 제 쇼츠에서 보시면 또 모주 얼굴이 있거든요. 모주 보시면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예요. 이 아이는 크면 클수록 오묘한 색감을 가지면서 저희 또 풋사과 있죠. 풋사과 색감도 들면서 또 잘 익은 또 사과 색감도 내는 또 색감에서 예쁜 그런 아이고요. 지금 위에서 보는 얼굴이며 지금 수형이고 완벽한 아이고요. 또 종자가 귀하니까 또 이런 아이 데려가셔가지고 또 가격 좋을 때 이럴 때 또 이런 아이 한번 번식해보세요. 지금 아이 얼굴 사이즈가 9cm 나와요. 9cm 얼굴 나오는 아이고요. 오늘 93번 이 아이는 오늘 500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94번입니다. 94번은 맥라이징금이고요. 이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뻐서 제가 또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인 아이예요. 지금 위에서 보는 아이 얼굴이고요. 지금 생장점부터 해서 색감 예쁘게 돌고 금도 예쁘게 돌고 있는 아이고요. 지금 얼굴 사이즈는 4.5 나오는 작은 사이즈 아이인데 또 이런 아이 데려가셔가지고 예쁜 얼굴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. 오늘 94번 맥라이징금 이 아이는 오늘 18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95번입니다. 95번은 마릴린금이고요. 지금 측면에서 보면 단도 좋아요. 단도 좋은 아이고 지금 위에서 보는 얼굴 수형도 완벽하고 속립장에서부터 금 너무 예쁘게 지금 잘 돌았죠. 예쁜 지금 금을 띠고 있는 아이고요. 지금 이런 아이는 또 크게 키우셔가지고 또 예쁜 아이 받아보시기 정말 좋은 사이즈. 사이즈가 지금 9cm 가까이 나와요. 9cm 얼굴 나오는 사이즈의 마릴린 금이고요. 또 오늘 이 아이는 저희가 또 저녁 판매 영상이 없다 보니까 또 저렴하게 특가로 하나 보내드릴게요. 95번 마릴린 금, 이 아이는 오늘 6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96번입니다. 96번은 레드 다이아몬드 금이고요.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모습이고요.
지금 위에서 보는 얼굴. 이 아이도 얼굴이 너무 예쁘다, 그죠? 지금 얼굴 너무 예쁜 아이고 지금 금 발현도 예쁘게 지금 잘 돌고 있는 아이. 지금 얼굴 사이즈는 7.5 나오네요. 7.5 얼굴 나오는 사이즈의 아이고요. 오늘 예쁜 레드 다이아몬드금 96번 이 아이는 오늘 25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저희 오로지다육 다음 주부터 또 진행될 실시간 방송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또 저희는 좋은 제품과 또 좋은 가격으로 또 여러분들 찾아뵐게요. 지금까지 오로지다육의 오금이었습니다.